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굿모닝 경매, 오늘도 활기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월요일보다는 좀 나으시죠? <laughs> 네, 우리 굿모닝 경매 식구들은 이 기쁨, 이 느낌 잊지 말고 월요일도 오늘인 것처럼 파이팅하는 하루 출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인사 나누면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 줬습니다. 네, 바따구따님, 손일래님, 샤주이님, 비니비님, 김덕수님, 주춘이님, 행복한 여행자님, 강지희님, 쭈아님. 어디 갔지? 넘어갔네요. 경캐티님, 강희로님, 김민경님, 토리백님, 원창편님, 한옥님, 소년지님, 아내의권님, 김사장님, 팟도너님, 도토리님까지 반갑습니다. 말미에 또 인사 나누도록 하고요. 오늘 주제로 넘어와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랜만에 또 진행하는 굿모닝 경매 AS 시간입니다. 평상시에 물론 일요일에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시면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따로 갖고는 있지만, 영상 밑에 그 영상 내용과 관련해서 궁금한 질문들을 해주신 거를 또 찾아가지고 답변을 보수해 드리는 시간이죠. 네, 어떤 그간의 질문들이 있었고 또 어떤 내용을 알려드리면 좋을지 그 자료만 함께 보시면서 말씀 나눌게요. 잠시만요. 자, 어디 갔죠? 아, 여기입니다. 우리 클라우드님께서 새로운 걸 배웠네요. 근데 이런 물건은 은행에서도 실제 가처분이 문제없는 걸로 판단해서 대출이 가능할까요? 그쵸? 맞습니다. 여러분 간혹 잘 헷갈리셔가지고 대항력이 있고 막 이거 인수하는 상황인데 이런 것도 대출 될까요? 이거 이런 게 위험한데 대출 될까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은행은요, 은행에서도 전문적으로 권리 분석을 의뢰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직원으로 고용하는 것 같지는 않고 이렇게 뭐 협력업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법무사님들이 존재합니다. 일을 봐주시는 분들이죠. 그래서 그분들도 그분들한테 다 이렇게 물어보고 진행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걸 알면 대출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이거는 이제 어저께 영상 가처분 물건이지만 문제가 없기에 낙찰받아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거였잖아요. 예, 요런 것들은 문제없이 보통 인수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예, 대출이 나오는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런 경우는 또 요런 게 있어요. 보수적으로 대출을 안 해주는 은행도 있어요.
예. 뭐 법무사님 이렇게 괜찮다고 얘기해도 그냥 뭔가 인수 써 있으니까 싫은 거야, 그냥. 예, 그 지점장님이 싫은 거야. <laughs> 왜냐면 은행도 이렇게 큰 그룹에 1금융권들이 있지만 또 새마을금고라든지 이런 거는 그냥 거기 사장님이 그냥 사장님이에요. 물론 이제 본사의 어떤 지침이나 이제 이런 걸 받고 운영은 하겠지만 다 개별 사장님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괜히 부실채권 생길 염려가 있는 이런 것들 위험한 거 괜히 안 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다 되진 않고 하지만 분명히 해주는 은행들이 있습니다. 찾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요거는 언제 영상이죠? 아, 금리가 10%여도 주택으로 무조건 돈 버는 법 해가지고 가로주택 정비사업 뭐 이런 관련된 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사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죠. 관련 질문이었습니다. 멘토님, 작년에 화성 봉담에 갭투자로 아파트 투자를 했는데 지금 본전 가까이 떨어졌어요. 팔아야 될지 고민됩니다. 예, 내년에는 더 떨어진다는데 어찌할까요? 네. 화성 봉담. 야, 봉담이 옛날 봉담이 아니죠. 지금 이제 일자리도 많이 늘어났고, 뭐 그런 상황인데, 교통도 옛날에 비하면 뭐 많이 좋아졌고, 또 좌측으로 가도 뭐 송산이라든지 이제 앞으로 신세계 프라퍼티라든지 뭐 여러 가지 또 좋은 것들. 아, 여러분 진짜 이 놀이동산에 여러분들 그런 거 규모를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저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에버랜드가 그래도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좋은 놀이동산 아닌가요? 저 몰라요. 저 지방에 있는 놀이동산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근데 왜 미국의 디즈니랜드나 일본의 디즈니랜드 가면 놀이기구가 어마어마한 놀이기구들이 많다면서요? 실제로 막 진짜 인디아나 존스처럼 막 차를 타고 막 가면 돌이 저쪽에서 막 굴러오고, 물론 진짜 돌은 아니고 스폰지 돌이겠지만 막 그런 정말 진짜 박진감 넘치는 막 이런 것들이 많다면서요? 예? 얘기만 들어도 여러분들 가보고 싶지 않나요? 근데 우리나라 왜 그런 게 없을까? 예? 그러니까 요즘에 우리 애도 어저께 수학여행이 아니라 졸업여행으로 에버랜드 갔더라고. 에버랜드. 예, 에버랜드 요즘에 저기 졸업 시즌 맞아가지고 철이더만 철. 초등학교, <laughs> 중학교, 고등학교, 뭐 수학여행이다, 졸업여행이다, 뭐다 해가지고 많이들 오는 것 같은데요. 갈 곳이 없다 보니까. 예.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봉담 옆에, 예? 그 신세계 프라퍼티라고 생기는데, 거기가 어때요? 2박 3일 동안 리조트, 그 안에 리조트도 만든대요. 왜냐면 2박 3일 동안 거기 묵으면서 즐겨야 모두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대규모의 놀이시설을 만든다고 합니다. 예, 디즈니 이상을 버금가는 그런 걸 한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굉장히 기대되거든요. 뿐만 아니라 예, 화성은 상황이 다르죠. 예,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인구가 늘까요? 줄을까요? 늘 수밖에 없고요. 일자리도 앞으로 점점 많을까요? 줄을까요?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 또 뭐라 그랬어요? CNN에서 BBC에서 세계 10대 도시, 전 세계 10대 도시 안에 서울도 뽑히진 않았는데 화성이 뽑혔습니다. 화성이 뽑혔어요. 지금 여러분 눈앞에 그냥 뭐 논밭이고 막 이렇게 이런 상황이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이게 좌절하고 그러면 안 돼요. 이런 거 파는 거 아니에요. 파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차피 본전치기 했잖아요. 그러면. 그죠? 뭐 굳이 뭐 이거 뭐 팔아요. 예. 이런 거 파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어저께 뉴스 기사에, 아, 오늘 아침 기사인가요? 지금 너무 집값이 떨어지니까 이제 집주인들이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집주인들이 매매를 포기하고, 이 포기했다기보다는 안 하는 거죠, 이제는. 아, 이렇게 떨어질 것 같으면은, 뻔히 나중에 상승이 올 거, 제자리 갈 거 아는데 안 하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전월세 물량이 지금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점점. 예, 매매 물량이 줄고 매매가 많이 돼서 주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까지는 안 팔어. 예. 그리고 매매 전세 물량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뭐야, 전세 월세 물량이. 그죠? 이런 분위기가 만연할 수밖에 없어요. 예. 계속 그러면 떨어질까요? 안 떨어져요. 그렇게 싸게 해서 팔 생각이 없거든요. 예. 자, 여러분이라면 15억짜리 진짜 7억 8억에 팔겠어요? 예? 그 마포구에 저번에 그 사건이 진짜일까요? 야, 물론 진짜지만 실질 거래가일까요? 예, 그렇게만 점점점입니다. 네. 자, 예, 하지 마세요. 예. 자, 성남 위례 및 어느 쪽요? 번지나 위치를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심 있어요. 사두개요. 멘토님 말씀 들으면 처져 있다가도 항상 희망이 생겨요. 아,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 민미라님. 아, 제가 이제 성남 어느 분이 이제 질문을 하셔가지고 그거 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 예, 여기 어디냐면 제가 좀 찾아놨습니다. 네, 여기에요. 복정동. 네, 제가 예전에 여기 그 이벤트 사업 진행할 때 여기 어디야? 이쪽에 교산 쪽 말고 복정역 쪽. 여기 저기 물류창고가 있었어요. 복정역에서 뭐 한 500m 거리에 거기 이제 뭐 다 뒤집어졌죠. 당시에 제가 이제 그때는 여기가 참 위례도 그냥 아무것도 없고 그랬는데, 근데요, 제가 어디 얘기하는 거면 여기 얘기하는 거지. 바글바글한데, 바글바글한데 보실래요? 이거 봐요.
이거요. 여기가 원래 오래된 빌라가 굉장히 많은 곳이거든요. 이 파란색 보이죠? 파란색. 이거 다 뭐예요? 재개발 상대원 2구역, 소규모 주택, 재개발 1구역, 금광 1구역, 공동주택 복합사업, 신흥 2구역, 도안중 1, 재개발 신흥 1구역, 수진 1구역, 소규모 주택 권리 뭐예요? 정비관리지역 2차, 태평 4동, 봉국사 남측, 뭐 이게 재개발 태평 3구역, 뭐 엄청나게 많죠. 응? 이 한두 군데가 바뀌는 게 아니라 전체가 뒤집어지고 있잖아요. 예. 가뜩이나 여기는 지하철역을 이미 여기 있는 상태에서 뒤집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여러분. 예? 한두 군데만 바뀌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여기 지역 전체가 이렇게 신도시로 굉장히 바뀌게 되면 이게 원도심이죠. 원래 예전에는 여기가 이제 중심도시였는데 이 지역이 오래되다 보니까 다 이렇게 이제 노후되고 이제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재개발 분위기에 발맞춰서 이렇게 지금 변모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이미 지하철도 이렇게 지금 다 노선이 다 이렇게 있어. 예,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죠. 여러분, GTX 30분 만에 올 수 있는 게 좋아요? 지하철로 여기서 우리 출근지까지 30분 만에 오는 게 좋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GTX로 30분 만에 오면 뭐해? 한 달 교통비가 어마어마할걸요? 이건 지하철 30분이잖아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GTX로 30분 만에 오면 뭐해? 그게 내 일터까지 바로 가나요? 아니죠. 삼성역이나 뭐 용산역이나 청량리역이나 뭐 이런데 30분 안에 도착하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서 또 어때? 내가 가고자 하는 일터로 또 지하철을 타고 또 버스를 타고 또 이동해야 되잖아요. 그 이동 시간은 또 몇 분 걸릴 것 같아요? 그죠? 자, 지금 KTX나 SRT를 오케이 수서역까지 왔다고 쳐. 그럼 수서역에서 강남 오려면 또 지하철 걸어와서 갈아타고 또 시간 걸리잖아요. GTX 수혜 지역도 뭐 좋은 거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당연히 좋죠. 뭐 파주에서 뭐 오고 막 몇 분 만에 오고 물론 좋죠. 거기서 또 내일 자리까지 가는 시간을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이거는 어때요? 그냥 지하철로 여기서 강남 가고 뭐 여기서 어디 가고 뭐 20, 30분 안에 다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이게 좋은 거예요? GTX로 20분 만에 오는 게 좋은 거예요. 예. 교통비도 많이 들고, 이건 교통비 조금 들잖아요. 현실적으로 사실은 서울에 그래도 가까이 있는 곳들이 가치가 있다. 가치가 있다. 그리고 이곳은요, 이곳에선 강남도 가깝죠. 또 아래로는 판교도 가깝습니다. 제2의 강남은 판교잖아요. 예.
거기 있는 IT 업종들이 전부 다 막 갑자기 막 다 마곡으로 가고 어디로 갈까요? 오죽하면 제2판교, 제3판교도 만들었습니까? 꽉 찼으니까. 여러분 판교에 음식점 가봤어요? 장난 아니에요. 평일에도 자리 없어요. 평일에도. 예. 여러분, 아유, 너무 또 딴 데로 샜다. <laughs> 그죠? 너무 샜다. 예, 여기 얘기한 거예요. 민미라님, 이해되셨죠? 자, 네. 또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요거는 이제 일요일 날 무엇이든 물어보는 시간을 갖죠. 그래서 이제 질문을 주신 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동규님, 제칼 동규님, 첫 부동산 투자하려 합니다. 처음 이제 부동산 투자를 입문하시는 상황에 계신 분인가 봐요. 돈은 좀 모아놓은 상태고요. 영상을 자꾸 보다 보니 선택이 어려워집니다. 이거 사실이에요. 토지 얘기하면은 그래 토지야, 토지를 해야지, 그렇지, 맞아. 아파트 주택은 50년 동안 300배 올랐고 토지는 3000배가 넘게 올랐다자녀. 그래 토지야. 근데 막상 토지 딱 볼라 그러면 뭐부터 봐야 되는 거야? 이게 좋은 거야, 저게 좋은 거야, 뭐 하라는 거야? 또 이제 상가 얘기해. 그래 상가야, 그래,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아니 한 달에 월세 들어와서 반찬값에다가 내가 생활비만 해도 이게 어디야, 얼마나 안정적이야. 그렇지 다가구야. 내가 몇 천만 원 가지고도 낙찰받을 수 있다고? 그렇지 그래, 그런 다가구. 나도 건물 하나 갖고 싶었어. <laughs> 막 이렇게, 그죠? 네, 여러분 어때요? 다 우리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맞아요. 선택이 어려워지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상황에서 맞춰서 좀 전문가들한테 물어보고 첫 발을 내디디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를 아파트는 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땅이나 공장을 먼저 사는 게 나을까요? 참, 요런 거, 예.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지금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은 없는 것 같아요. 이 질문의 정황상. 자, 그러면 오를 아파트를 사는 게 나을까요? 지금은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저께도 얘기했잖아요. 그죠? 입주권, 뭐 이거 나중에 뭐, 아, 입주권이 아니라 뭐 내가 청약 들어놓은 거 당첨 뭐 이런 거 기다리지, 어차피 이제 미분양 시대가 올 거란 말이에요. 응? 그거 기다리지 마시고 지금 한 3억이면 살 수 있는데 이거 가지고 나중에 10억, 15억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효율적인 투자를 일단 하나 해놓으세요. 우리 저기 동규씨 하나 주택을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남는 돈으로 그 외 다른 걸 투자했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왜냐면 이렇게 내가 매입해 두고 낙찰받아 놓고 이게 이렇게 지금 몇 억을 몇 년 안에 기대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이건 무조건 버는 거잖아요. 무조건.
이런 게 잘 없다니까요. 또 이런 기회가 맨날 있는 게 아니에요. 옛날에는 이런 재개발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막 이런 분위기가 예전에도 계속 그랬는 줄 알고 있으면 큰일 납니다. 이런 분위기가 진짜 이게 뭐 몇십 년만? 아, 몇십 년만이 아니죠. 거의 대한민국 최초죠, 최초. 안 그래요, 여러분? 최초죠. 예? 이게 재개발 바람이 이렇게 분 거는 재건축 재개발 바람이 그래도 정부에서 이렇게 밀어주고 이랬던 거는 지금 최초라니까요. 계속 그러면 맨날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요? 안 그래요. 안 그렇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만약에 서울시 전체에서 재개발 재건축을 한 5군데 뭐 이렇게밖에 안 했어요. 해도 2군데, 많아야 10군데. 지금 막 뭐야 한 100군데 되나? 넘죠? 가로주택 정비사업까지 따지면. 역대 이런 기회의 시장이 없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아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이 기회 다 놓치. 그러면 내년에도 5년 후에도 10년 후에도 계속 이럴 거야? 아니, 이제 공급 물량 많다니까, 많아지고 있다니까 이제. 그죠? 그러니까 어때? 지금 하나 해놓고 다른 걸 보셔라. 그죠? 저도요, 처음 투자할 때 잘 몰라가지고 그냥 500만 원만 묻어도 월세 한 20만 원, 500만 원 묶이고 1000만 원 묶이고 월세 한 20만 원만 남아도 순수입으로, 순수입 이자 빼고 그렇게만 해도 되게 행복했어요. 예. 여러분들 그거 바라지 않으세요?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여러 개를 보유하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월세가 200만 원이 되고 500만 원이 되고 막 1000만 원이 되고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한데요. 그거를 5년 정도 투자를 해보잖아요. 어때요? 물론 도움이 많이 되고 뭐 좋지만 이게 어때요? 실제로 내가 월세용으로 투자하는 거는 시세 상승이 잘 많이 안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월세 수익은 좀 적더라도 시세 상승이 잘 일어나는 것들이 있어요. 요런 걸 투자하잖아요. 내가 매달 남는 돈은 적지만 5년 후에 얘네들은 나에게 몇 억, 십몇 억을 안겨줘요. 그러면 물론 500만 원씩 계속 받아가지고 나중에 뭐 좀 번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나의 자산을 불리게 만든 거는 이 월세용 투자가 아니라 이 뭐예요? 이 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이름이 <laughs> 월세용이 아니라 시세 차익용 투자가 훨씬 더 나에게 돈을 불려줬어요. 지금 저의 투자 어떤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보더라도 사실은 주택이나 이런 걸로 버는 수익보다 토지 쪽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창고 공장 같은 거. 창고 공장 같은 것들은 어때요? 대지를 포함하고 있잖아요.
그럼 대지 가격 상승에 의한, 자, 창고 공장은 수익률이 좋진 않아요. 뭐 상황에 따라서는 수익률이 좋은 창고 공장도 있습니다. 국가산업단지라든지 이런 데 있는 곳들은 굉장히 수익률이 좋아요. 건폐율이나 용적률을 좋게 지기 때문에. 응? 자, 근데 대부분 수익률이 좋진 않아요. 근데 그렇더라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5년 사이에 여기에서 깔고 있었던 토지의 가격은 아파트는 두세 배 올랐을지 몰라도 토지는 5배, 10배 이상도 올랐거든요. 이건 팩트예요. 팩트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실은 이 주택만 하면 안 돼요. 주택만 하면 안 되고 분산 투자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월세 중요하죠. 그러니까 수익은 수익대로 수익용으로 투자도 하되 그 다음에 시세 차익은 시세 차익용대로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안전하다. 예. 내가 먹고 사는데도 지장이 없어야 되니까 그런 월세 수익률 투자도 하면서 시세 차익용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고군분투해야 됩니다. 예. 그러면 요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자금력이 있다면, 자금력이 좀 동반된다면 다가구나 근린주택이나 고시원 같은 그런 작은 건물을 낙찰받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들어간 금액만큼 몇 개는 전세 세팅을 해서 투자금을 그대로 회수해. 그죠? 그리고 몇 개는 월세 세팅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그 월세 세팅을 하면은 그 월세 세팅을 함으로써 내가 대출 뭐예요? 그동안 이자 받은 것도, 대출 받은 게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자 내고도 뭐 1, 200만 원만 남아도 그게 어디예요? 이 집은 내 집이고 내 투자금은 넣었다가 전세를 몇 개를 맞추는 바람에 회수가 되고, 심지어 이자를 주고도 나머지는 월세 세팅을 했는데 여기서 월세 100만 원, 200만 원 남으니까 이것도 생활비가 가능하고, 나는 그러면 이 돈으로 또 다른 투자를 할 수가 있고, 그죠? 이때는 월세 수익용으로 하나 해놨으니까 이때는 시세차익용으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이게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좀 투자 방향을 좀 달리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질문 주신 분에 대한 내용으로 봤을 때는 좀 젊으신 분인 것 같아요. 예, 요분 같은 경우는 제가 얘기한 그런 순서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조언의 말씀까지 드려봅니다. 아, 그래요, 여러분. 예. 자, 요렇게 굿모닝 경매 AS 시간을 보냈는데요. 여러분들 궁금했던 거 좀 풀리는 도움이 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고요. 인사 나누면서 예, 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예, 단밤님 반갑습니다. 깜쪽님, 네, 공주님, 네. 정비사업도 구역 지정 취소하는 곳도 있고 더 늘어날 것으로 봅니다. 그 이유는 정부의 공급 올인, 예, 공급 올인 반면에 시장의 젠트리피케이션과 추가 부담금 등 시간 대비 실익을 보아야 합니다. 예, 맞는 말씀이죠. 틀린 얘기 아니죠. 예전에도 우리 일기 신도시 지을 때 그때 원래 생각이 안 나네. 180만원과 210만원가 진다 그랬었죠. 예, 근데 한 120만원가? 이렇게 짓다가 더 이상 짓지 않았어요. 왜요? 이미 부동산의 가격은 다 잡혔고 굳이 더 해봤자 공급 물량이 너무 많으니까, 공급 물량이 너무 많으면 어때요? 수요보다 공급이 많으면 어때요? 거래가 안 되잖아요. 집값은 계속 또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그죠? 조절을 한 거죠. 조절을 한 거죠. 예, 그런 상황이 지금도 또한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한 여러분들이 예비하면서 무산되는데 그런 데들은 들어가지 말아야겠죠. 예, 그런 거는 그러면 이런 분위기를 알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딱 하나 소유하고 나서 그냥 있으면 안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모아타운을 얘기 한번 해봅시다. 모아타운을. 지금 모아타운이 이번에 2차까지 선정됐잖아요. 이번에 26개 지역인가 지난주에. 그죠? 그리고 또 내년에 3차 발표 또 한다 그랬어요. 선정된 지역들. 자, 그러면 그게 모든 곳들이 지금 다 모아타운으로 진짜 형성이 될까요? 아니죠. 뭐라 그랬어요? 일단 신청할 때는 그 정도가 아니어도 신청이 됐지만 확정이 돼서 모아타운으로 형성할 때에는 몇 퍼센트의 동의율이 필요하다고요? 80%의 동의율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그죠? 80%의 동의율이 정말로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그 지역마다, 그 모아타운 지역마다 분위기가 다를 거란 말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그 왕십리역의 그 오른쪽에 거기 무슨 동네지? 그 한양대 옆, 그 옆에 있잖아요. 거기는 사면 안 돼요. 거기는 80% 동의율이 일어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건국대학교 근처에 오래된 주택이 많아도 거기가 재개발이 잘 진행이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월세 수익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단독주택 그냥 뭐 2층짜리 옛날 빌라여도. 거기 옛날부터 주인이었던 어르신들이 동의를 해요, 안 해요? 동의를 안 해. 지금 이 상태도 너무 좋은데 월세 수익도 너무 좋고 집값도 나쁘지 않고 굳이 아파트 두세 개 가져봤자 그걸로 뭐 월세 수익을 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업지가 많고 자기 건물이 이렇게 개인 통건물을 많이 소유한 그런 지역들 있죠. 예. 빌라가 많은 곳들이 오히려 동의를 많이 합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런 곳들은 동의가 많이 일어나기 어려워요. 그 여러분이라면 생각해 보세요. 아파트 내가 지금 찾길 앞에 내가 내 건물이 있어. 상가 1층부터 4층까지 월세 잘 나오고 있어. 근데 이런 거 진행한대. 재개발 진행한대. 해봤자 뭐 아파트 2+1 해가지고 뭐 상가 한 호실 뭐 103호 하나 갖고 그 다음에 아파트 2개 준대. 좋아할 것 같아요, 여러분?
그 건물주 입장에서는 좋을 것 같아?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많은 곳들은 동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 데는 기피해야 돼요. 자, 그런 내용을 잘 모르겠으면 어려우면 어떻게 하면 돼? 분명히 그렇게 모아타운이 진행되는 곳들은 단톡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관리 운영 주체가 홈페이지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왜요? 동의를 더 이렇게 불태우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홍보하려고 하는 거죠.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단톡방에 들어가고 계속 예의주시 하셔야 돼요. 동의율이 80% 지금 일어나고 있는지, 점점 동의율이 50에서 60, 70% 막 점점 달려가고 있는지, 아니면 60%나 뭐 이 상태에서 정체돼 가지고 지지부진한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털어야 돼요. 팔아야 돼요. 예. 보통 이런 걸 갖고 있는 분들은 부동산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럼 그냥 아파트가 되는 줄 알고 기대하고 그냥 본인은 사인해 놓고 정보에 대해서 잘 모르고 가만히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우리 굿모닝 경매 식구들은 어때요? 깨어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예의주시하고 있다가 만약에 지지부진하고 안 올라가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팔아야 돼. 우리가 어차피 그때 팔 때는 어때요? 어차피 그 지역에 나온 매물이 2개, 3개 이렇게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충분히 손해보지 않고 팔 수 있어요. 예. 이해되시죠? 예. 그래서 요런 상황을 예의주시하셔야 되는 것까지 아셔야 됩니다. 그죠? 요건 질문을 잘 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필요한 얘기를 지금 이번에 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맞다, 그자? <laughs> 그죠? 여러분 그 사람, 그분 아세요? 되게 뭐 텔레비에도 나오신 분인데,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어디 그 카페 사장님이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정우성, 약간 0.5초 정우성 닮은 아저씨가 있어요. 네, 그 아저씨가 이제 하는 멘트인데, 이거 이분이, 카멜커피, 어떻게 알아? 아니, 누구야? 아, <laughs> 그렇죠. 카멜커피. 오, 아시네. 행복한 여행자입니다. 아니, 부산에 계신 분이 카멜커피 사장님을 아시네. 그분 되게 웃기시더만. 인스타에서 굉장히 유명하시더만. 예, 근데 그분이 항상 하는 말이죠. 이게 맞다, 그자? <laughs> 아니, 모르는 분들이 더 많나? 어? 행복한 여행자님하고 웃을 때 기현님만 아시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에, 뭐 이게 맞다, 그자? 그쵸, 여러분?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 아, 예, 어쨌든 김주훈님도 아시나 보다. <laughs> 이게 맞다, 그자? <laughs> 그쵸, 여러분? 하나도 안 똑같죠? 아, 그래요, 여러분. 예, 여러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중요하고요. 그래서 항상 결정을 할 때는 여러분들 주변에 이렇게 좀 경험이 많은 분들하고 상의하면서 그때그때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